의원이 또 똥볼을 찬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진우의 활약상을 보기에 앞서서 일단 인물에 대한 이해를 좀 해야 되거든요.
네.
이따가 이제 주진우의 작품 속에 나오는 인물들이거든요. 설주완 변호사 그리고 김현지 실장 사진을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자, 설주완 변호사는 현재는 개혁신당 법률자문위원으로 있고 23년 당시에는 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김현지 실장은 지금 현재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인데 23년 당시에는 이재명 당시 의원의 보좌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거를 이제 알아야 영상을 보기가 편합니다.
네.
주진우와 주진우 주연 박상용 검사 조연 작품인데요. 함께 보시죠.
제가 중요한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요. 박상윤 증인.
예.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키고 김광민 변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에서 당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던 김현지가 그 과정을 직접 챙겼다고 합니다. 직접 전화로 연락도 했다는데 그 사실이 있습니까?
제가 뭐 직접 연락을 받은 것은 아니고요. 그 설주완 변호사한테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을 했습니다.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약속된 그 조사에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에 대해서 그 민주당의 그 김현지 님으로부터 전화로 질책을 많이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더 이상 나올 수 없다고 했고, 그 다음에 변호인이 계속 없어서 그 다음에 변호인 없는 채로 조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안 한 상태에서 또 다른 변호인이 선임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검사실에 난입하여 조사를 방해하려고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변호인이 계속 선임이 되지 않아서 그때 당시에 공판의 변호인을 하고 있던 법무법인 해광의 서민석 변호사가 이렇게 선임이 됐고, 그 이후에 더 구체적인 자백이 진술이 되었습니다.
저 김현지 증인으로 나와야 되고요.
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김현지 실장이 이화영 부지사의 변호사 설주완을 잘랐다.
전화로
뭐 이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어제 그 주진우 의원이 뭐 본인 나름으로는 폭로라고 생각해서 폭로를 한 거고.
맞습니다.
국감 내내 이제 국힘 의원들이 저 폭로를 근거로 해서 김현지 실장을 법사위 증인으로 불러야 된다.
네.
하루 종일 주장을 했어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좀 우선은 좀 사전 설명 하나 드리면 이게 항상 세트 플레이입니다.
아, 네네네.
무슨 얘기냐면 박상용 검사가 뭔가 구체적인 주장을 해요. 예를 들면 연어술파티 때 같은 경우는 해당 변호사가 있었는데 뭐 변호사인데 어떻게 술 먹냐 이런 식으로 박상용 검사는 구체적인 주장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설주완 변호사는 알리바이를 제공하는 정도 수준의 진술을 합니다.
아,
그 박상용 검사가 연어술파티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설주완은 그 당시 제가 변호인으로 선임돼 있었는데 저는 못 봤어요. 이 정도만 얘기를 해요.
맞아요.
음,
이번에도 똑같은 세트 플레이를 하거든요. 박상용 검사는 김현지 실장을 직접적으로 거론을 합니다.
음,
거론하고 김현지 실장이 개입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러자마자 설주완 변호사 언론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 김현지와 소통한 건 사실이다.
음, 음, 음.
소통 내용은 얘기 안 하고 딱 이 정도의 알리바이만 제공을 합니다.
아, 아, 그
지난번이랑 비슷하네.
예.
뉘앙스만 남기네, 뉘앙스.
이게 박상용 검사와 설주완 변호사의 세트 플레이인데 이 얘기를 굳이 말씀드리는 거는 설주완 변호사와 수원지검 또는 박상용 검사 간에 상당히 긴밀히 소통이 되고 있다라는 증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이 부분 하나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그건 이제 추정하는 거고요.
예. 저 어제 저 폭로가 얼마나 똥볼이냐면 저 정도에서 끝났으면 됐어요, 사실은.
네. 어,
근데 끝나고 나서 주진우 의원이 신나서 본인 페이스북에 구체적인 글을 올립니다.
음,
어.
어,
구체적인 글을 올린 게 시점을 특정을 해요. 6월 9, 23년 6월 9일이다. 그거 23년 6월 9일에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진술을 했고 그 진술이 되자마자 김현지가 전화를 해서 질책을 해서 사임을 했다. 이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데요.
음, 네,
6월 9일 날 진술 조서에는 이화영 그 당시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명확하게 해당 지문에서 부인을 합니다. 정확하게 뭐라고 하냐면 피의자는 이화영이죠.
음,
도지사에게 중국 출장을 가 쌍방울 그룹 김성태 회장 등을 만난 사실에 대해서 보고하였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요, 얘기한 적 없습니다.
음, 음, 네,
이게 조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6월 9일 날은 명확하게 이화영 부지사가 해당 내용을 부인합니다.
네.
음.
부인하는데 주진우와 박상용 얘기는 6월 9일 날 자백했기 때문에 김현지가 전화해서 질책을 하고 사임을 했다.
아, 아, 어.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불리한 진술을 하니까 바로 그냥 잘라버렸다.
아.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나온 건 조서예요?
조서입니다.
아, 조서에는
예.
이거 제일 진짜 중요한 팩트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 이 얘기는.
네.
이렇게 되고 저는 왜 저런 주장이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니 이거 제 추정인데 저 당시 설주완 변호사와 박상용이 저 당시에도 소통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생각이 드는 이유는 6월 9일 날 11회, 6월 12일 날 12회, 6월 14일 날 13, 6월 15일 날 14회 조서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작성이 되는데 6월 11일 날 설주완 변호사가 조사 입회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쭉 입회를 안 합니다.
11일.
안 하고 그래서 왜 입회 안 하냐 하니까 뭐 사임했니 마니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제 사임서를 언제 제출했는지 저희 변호인 알 수 없으니까 추정컨대는 6월 9일 날 입회하고 다음부터 안 들어왔으니까 6월 9일 이후 뭐 하루 이틀 상간에 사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 거예요.
6월 11일 1일.
11일.
6월 9일 날이 11회 조서.
아,
예.
그러니까 마지막이 6월 9일에 들어왔다고?
설주완이 들어온 마지막 조서는 6월 9일입니다.
6월 9일.
그러니까 박상용은 6월 9일 날 자백했고 자백하자마자 김현지가 전화해서 항의했고 설주완이 사임했다라고 하니까 그 스토리로 가면 6월 9일 이후 아니 6월 10일이나 11일 이 정도에 사임한 걸로 추정이 되죠.
네. 추정입니다.
예, 추정이 되는데 그 이후에 12일, 14일, 15일 3회 연속 변호인 없이 그 조서가 이루어져요. 설주완이 안 와버리니까.
아, 네네네.
예, 그러면서 이때 조서 내용에 그 초반부에 무슨 얘기들이 나오냐면 박상용 검사 이렇게 얘기해요. 야, 설주완 안 온다는데? 안 온다는데 그 혼자 조사 받으실래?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사전에 설주완이 올지 안 올지에 대해서 박상용이랑 협의를 한 거죠. 조서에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안 오는 걸 알고 있었다.
예. 그렇게 되고 박상용 검사는 지금 현재 해당 그 조서 내용, 그 수사 기록에 접근이 어려우니까 그 당시 일자 정도만 보고 그 당시 설주완과 대화했던 내용들을 통해서 아, 6월 9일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구나라고 어렴풋이 추정해서 주진우 의원과 협의를 한 게 아닐까. 예, 그러니까 아 그래? 하고서는 이런 식의 폭로가 이루어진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정합니다.
아, 근데 어제 이제 국감장에서 박상용은 나는 뭐 주진우랑 짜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주진우가 그 박상용 검사가 굉장히 교묘하다고 느껴진 게 제가 전화를 받은 건 아니고 설주완을 통해 들었다.
맞습니다.
딱 벗어나는 본인 책임은 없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더라고요.
네. 야, 근데 아무튼 그거는 틀렸네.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불리한 진술하니까는 김현지가 바로 설주완을 자르더라 했는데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예.
요거는 아닙니다, 확실히.
그건 명확하게 아니에요. 명확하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그 설주완 변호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앞뒤 다 잘라먹고 그 당시 김현지와 소통한 거 맞다라고만 얘기를 하잖아요. 좀 전에 자료화면에 나왔지만 그 당시에 김현지 실장은 이재명 보좌관이었고
네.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 보좌관이지.
설주완 변호사는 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이었어요.
당직자였죠. 당직.
예. 그러면 이재명 보좌관이랑 법률위 부위원장이랑 전화 통화하는 게 뭐가 문제인 거예요? 안 한 게 오히려 이상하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단지 그때 전화 통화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밝히지 않고 아, 통화한 건 맞아요.
박상용에 대한 알리바이만 제공하는.
근데 저는 아까 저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움을 많이 느꼈어요. 뭐 제보 받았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부풀려 들어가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제보자가 박상용 검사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둘이 무슨 대본에 맞춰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마치 이게 특수부 검사들이 가해자 피해자 바꿔치기 프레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 아니라고 했어. <laughs>
뭐 예를 들면 피해자가 갑자기 가해자로 둔갑되는 이런 경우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네. 맞아요. 독직 폭행 많이 봤잖아.
뭐 바이든 날리면도 봤고 많이 봤죠.
많이 봤잖아.
지금도 보십시오. 국정감사장에 왜 나왔습니까? 박상용 검사의 검찰권 남용을 지금 조명하고 있는데 이걸 싹 비틀어가지고 제보 받았는데 뭐라 그랬죠?
맞아요.
그러니까 박상용이 블라 블라 또 얘기를 해요.
네.
그러면서 뭐 설주완 변호사 얘기 뭐 나오면서 김현지 얘기를 나와가지고 김현지 국감이 이걸 또 올려버려.
그렇습니다.
이거 무슨 갑자기 왜 윤석열의 얼굴이 보이지? 저 박상용 더하기 주진우 더하면 윤석열과 한동훈의 얼굴이 갑자기 보이더라.
아.
이거 굉장히 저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아. 냄새 많이
그 주진우
좀 어색해요.
납니다.
의원은 사실 전과도 있어요. 이 주진우 의원.
누가요?
뭐냐면 그 작년인가요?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 때, 예, 그때 갑자기 그 주진우 의원이 이화영과 당시 이화영의 다른 변호인 간의 그 구치소 녹취록을 공개를 합니다.
네.
공개를 하는데 그 짜집기 공개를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또 물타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해당 녹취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은 저 그리고 제가 법원에 제출했으니까 법원에 있는 걸 검찰이 복사했으니까 검찰 셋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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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주진우한테 안 줬고 법원에 줬을 리도 없고 그럼 검찰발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검찰한테 소스 받아가지고 청문회에서 악의적인 편집해서 공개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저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은 박상용, 설주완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럼 둘 중에 한 명한테 제보 받아가지고 세트 플레이 해가지고 공개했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제가 이 얘기 나올 때마다 항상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 저는 설주완 변호사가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설주완 변호사가 왜 이화영 부지사의 변호를 했는데 왜 그렇게 이재명에게 불리한 이야기를 만들려고 했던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럼 나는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 이게.
우선 설주완 변호사는 이화영 측에서 적극적으로 선임한 변호사가 아닙니다.
예? 그럴 수가 있나?
예, 그 당시에 이제 다른 변호사가 있었고 해당 변호사가 검찰이 압수수색하고 하면서
음.
사임을 하죠.
사임하고 나가잖아요.
예.
음.
사임하고 나가면서 급하게 섭외한 변호사예요.
음.
그러니까 이화영 측에서 섭외한 게 아니라 예, 그냥 현근택 변호사가 못하게 더 나가니까 예, 뭐 어떤 경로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소개받아서 오긴 했겠죠.
아, 그래요? 어.
설주완 변호사가 먼저 찾아와가지고 제가 들어가겠습니다라고 한 변호사입니다.
아, 이것도 팩트 아니면 또 이거 고발당합니다.
그러니까 아, 팩트입니다.
팩트예요?
예, 팩트고.
이화영 부지사 측에 내가
예.
그래?
근데 이제 제가 추정컨대 현근택 변호사가 이제 나가니까 현근택
하겠다고?
나가니까?
변호사도 그 당시 민주당 법률위 소속이었고 법률위에서 같이 활동했던 그 설주완 변호사를 추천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이 있어요.
그렇죠.
추정이 있는데 어쨌든 핵심은 이화영 측에서 먼저 섭외를 해가지고 우리 좀 해주세요라고 한 게 아니라 예, 현근택 변호사의 추천이든 아니든 간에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선임하게 된 변호사라는 거고 똑같이 6월 9일 이후에 이분이 사임을 하는데 사임할 때도 이화영 측과의 어떠한 협의도 없이 그냥 본인 일반적으로 사임을 한 분입니다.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아무랑도 상의 안 하고.
예, 이렇게 됐고 전혀. 그래서 사임하고 나서 그러니까 6월 9일 날 11회 조서를 하고 6월 12일 날 이제 12회 조서를 작성하는데 이때 이화영은 현근택이 설주완이 사임한 걸 모르고 있어요.
아, 이화영 부지사 모르고 있었어.
모르고 있었어요. 본인 일방적으로 한 겁니다.
오.
일방적으로 한 거고 또 하나는 이건 어저께 이제 제가 그동안은 말을 되게 아꼈는데 이건 어제 국감장에서 이화영 부지사가 본인 입으로 하신 말씀이라 예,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면 설주완 변호사는 해당 시기에 끊임없이 이화영에게 이재명에 대한 자백을 강요했습니다.
네. 네.
강요를 하고 강요한 방식이 명분은 이거예요.
오.
뭐냐면 야, 민주당이랑 다 합의됐어. 다 합의됐고 어떻게 합의됐냐면 너는 그냥 이재명한테 보고했어 라고만 얘기하고 넌 빠져나가. 그것만 얘기하면 너 집행유예 해준다니까 보석해준다니까 넌 그것만 하고 빠져나가. 그거 얘기해봤자 이재명한테 타격 없어. 이재명은 알아서 본인 카바치고 나갈 거야. 이렇게 계속 얘기했다는 거예요. 얘기하니까 이화영 부지사는 그 당시에 사모님한테 구치소는 다 녹음이 되니까 구체적으로 얘기 못하고 사모님한테 야, 설주완이 자꾸 이상한 얘기하는데 설주완 쪽이 민주당이랑 확실히 뭐 신뢰관계가 있는 변호사인지 좀 알아봐봐. 그래서 민주당 얘기를 하니까 민주당 소속이기도 하고 그거를 이제 사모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예, 주변 사람들한테 설주완 변호사 뭐 물어보니까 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이라고 하니까 민주당에서 신뢰하는 변호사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검찰 내부에서 그 당시 구속돼 있었던 이제 신명섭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 이분을 만났는데 이분한테도 또 물어봤다는 겁니다. 설주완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데 그거 제대로 된 맞아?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런 상황이 빚어지고 심지어는 어느 날은 A4 용지에 진술해야 될 내용을 적어와서 들이밀면서 이렇게 이대로 진술하고 빠져나가라.
아, 그래. 와.
이렇게까지 얘기했고 사실은 6월 9일 날 이제 설주완이랑 이화영 부지사랑 결정적으로 틀어진 거는 6월 9일도 이제 그 조서를 그 수사 조사하기 전에 설주완이랑 이제 그 접견을 해서 대화를 나누는데 계속 설주완이 그렇게 강요를 하고 민주당이랑 다 합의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렇게 진술하겠습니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나 봐요. 말씀하시고 조사에 들어갔는데 막상 조사에 들어갔는데 이재명한테 보고해서 이 말을 도저히 못 하겠으니까 예, 아까 얘기했듯이 다 부인해버린 겁니다.
네네.
네.
부인을 해버리니까 설주완이 극대노를 하고 그러고 나서 그다음부터 안 돌아버린 거예요.
와, 야, 이거는 진짜 너무 영화 같아.
이거는 이제 당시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설주완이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민주당
를 추정을 해보면 그거는 그 다음에 설주완의 행보를 보면
예. 행보가 뭔데? 나는 몰라요, 설주완을.
민주당 탈당하고 이낙연 쪽 신당으로 갔다가 예.
민주당 탈당하고 이낙연 쪽에 갔어요?
새로운 미래, 그 새미래. 그러니까 조응천, 이원욱하고 같이 탈당을 하는 거죠. 그 이후에.
그렇게 갔다가
그래?
네. 그 당이 이제 실패하면서.
예, 그 다음에는 종편 채널에 출연하면서 계속해서 이재명을 비난을 하고 이재명 비난을 할 때 주요 사용했던 거는 내가 이화영 변호인이었는데 내가 다 알아. 이 레파토리로 계속해서 민주당 공격을 하고 그런 행보를 걸었죠.
아, 그랬군요.
그걸 생각을 해보면 대충 추정은 될 것 같습니다.
정리가 저는 되네요.
네.
<laughs>
아무튼 각자의 몫입니다. 네.
예, 저는.
알겠습니다. 자, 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만 지금 다음 출연자가.